또 밀렸어 여러분. 나 또 밀렸어. 나는 난 또 밀렸어. 난 또 밀렸대요. 또 밀려서 일 등으로 못 간대. 아, 온오프를 눌러줘야 되네. 제가 봤을 때요, 콩나물을 타는 거야. 음. 아니 이걸 왜 밀어? 진짜 개끄지 같은 놈아. <laughs> 아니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 밀려가지고, 아니 이게 왜, 왜 미는 거야 도대체. 네 명 모두 본인 제외한 세 명한테 한 번에 죽기? <laughs> 오케이. 안 죽. 열쇠도 얻었네? 야, 그냥 가면 우승이잖아. 열쇠 필요 없는데? <laughs> 아, 멍청한 녀석들. <laughs> 아, 열쇠 좋겠다. 그냥 핑키야 너 좋겠다. <laughs> 핑키야 너 좋겠다. 야, 인정. 어, 핑키야 너 인정. <laughs> 너 좋겠다. 어, 열쇠면 얼마나 좋아할까. 어.